어느 날 나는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멈춰서 있었다. 매일이 반복되는 일상이었고 내 마음속에선 아무런 변화도 느껴지지 않았다. 내가 사랑했던 일, 나를 즐겁게 했던 일들이 이제는 모두 희미해지고 내가 걸어온 길은 점점 더 외롭고 고독하게 느껴졌다. 그때 나는 한 번의 결정을 내렸다. 여행을 떠나기로 한 것이다. 여행은 내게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다. 그것은 나 자신을 다시 찾는 과정이었다. 그동안 놓쳤던 것들을 다시 찾고 숨겨두었던 꿈을 꺼내보는 시간이었다. 낯선 곳으로 떠난 그 길 위에서 나는 어느새 나를 재발견했다. 하늘을 나는 비행기 안, 기차 창밖으로 흘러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나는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열정과 호기심을 깨웠다. 먼 곳에서의 사람들과의 만남, 새로운 음식과 문화, 그리고 그 속에서 마주한 나 자신은 이전의 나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. 여행을 떠난 그 순간부터 나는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한 것처럼 느껴졌다. 그곳에서 만난 모든 것들은 나에게 새로운 시각을 주었다. 매일매일이 선물 같았다. 어디서도 느낄 수 없었던 자유와 기쁨을 나는 경험했고, 그 자유 속에서 나는 내 인생을 다시 쓰기 시작했다. 내가 누구인지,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차례차례 깨달아갔다. 매일 반복되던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 나를 던졌을 때 나는 내 안의 열정과 꿈을 다시 불태웠다. 그 모든 경험들이 나에게 더 많은 용기와 희망을 주었고, 이제 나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준비가 되었다. 과거에 다 겪었던 모든 고통과 좌절은 이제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, 그 덕분에 나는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었다. 여행은 나에게 두 번째 인생을 주었다. 그 여행에서 나는 내 자신을 재발견했고, 더 나아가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답을 얻었다. 이전의 나와는 다른 나, 더 강하고, 더 자유롭고, 더 꿈꾸는 나. 그 여행 덕분에 나는 다시 한번 삶을 살아갈 힘을 얻었다. 여행은 그저 길을 떠나는 것이 아니었다. 그것은 내가 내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는 순간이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